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오입니다. 7월 29일 금요일 이야기예요. 7월에 저한테 마지막 날이었고요. 예, 오늘 월요일이라서 이제 영상을 또 올려드립니다. 제가 주말 같은 경우는 영상을 좀 못 올려드리고 있죠. 예, 7월 금요일 날 일 마치고 저는 휴가에 와 있고 오늘 또 휴가 마무리 짓고 올라갈 예정인데요. 영상이 있어가지고 올립니다. 예, 좀 새롭게 올렸었는데 <laughs> 준비를 했었는데 카메라가 고장이 났어요, 글쎄. 예, 집 앞에서 첫콜을 탑니다. 첫콜 타고 금정동으로 가게 돼요. 예, 금정동. 뭐 단가는 아시겠지만 이제 빨간 택시를 기다리다 보면 시간이 너무 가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돌아다니다가 괜찮은 콜이 있으면 또 움직이고 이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금정동에 도착은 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요 뒤에 이제 한신대 입구인가요? 예, 한대 입구인가? 예, 말이 좀 틀리면 또 뭐라 그러셔가지고 군포역, 그 다음에 당정역, 요쪽 같은 경우가 이제 또 콜 포인트는 맞죠. 기사분들은 별로 없지만 요쪽에서도 콜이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는 이제 버스를 타고 산본역이 좀 빨리 가더라고요. 근데 산본역 자체는 특별하게 좋은 콜 포인트는 아니죠. 예, 산본역에 가보시면 콜이 많이 울리거나 이런 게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뜸부기 콜 가끔 가다가 시간적으로 뭐 피크타임이든 뭐든 간에 특별하게 콜들이 많다 그런 느낌이 별로 없기 때문에 저는 언제나 산본역에 가게 되면 또 이제 지하철을 타죠. 지하철 타고 금정역, 범계역, 그 다음에 평촌역 요렇게 거쳐가지고 평촌역을 갈 때가 되게 많습니다. 언제나 이제 그래 왔기 때문에 그래요. 예. 특별하게 이제 그 산본역에 대해서는 좀 좋은 추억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이제 군포 같은 경우는 상당히 괜찮은데, 지금 떨어진 위치에서 버스를 타거나 그러면 좋긴 좋은데 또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거는 어떠한 패턴이에요. 패턴적으로 어떠한 불확실성이 있는 콜포인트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아무리 힘들지만, 예, 힘든 그 7월 달이었잖아요. 콜 단가도 그렇고. 그렇지만 그래도 언제나 평균치의 매출을 유지하는 이유는 그 패턴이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보실 때는 막 타는 것 같으시겠지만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언제나 가는 곳에 또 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우물 안에 개구리식으로 재미는 없습니다. 그렇게 타면. 근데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든 그 다음에 내가 매출이 너무 기복이 심하시다는 분들은 그 패턴 자체를 언제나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하철 타고 들어가다가 금정역 쪽에 콜이 하나 떠 있습니다. 예, 분당 정자동. 저는 이제 이런 곳에서 다시 성남으로 가는 걸 좋아하죠. 왜 그러냐면 운행 시간이 짧기 때문에. 그런데 정자동이 단가가 46,000포인트에 올라와 있는 거예요. 금정역 바로 옆이었기 때문에 지금 전철을 타자마자 바로 찍습니다. 뭐 어차피 10분 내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콜을 타고 정자동에 들어가요. 정자동에 들어갔는데 정자동 같은 경우도 이제 정자역 완전 콜포인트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요즘 분당 같은 경우도 시작할 때 상당히 단가가 안 좋습니다. 예, 어디 가든 되려 이제 메인 콜포인트에 가면 단가가 더 안 좋죠. 그렇지만 메인 콜포인트에 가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고 어찌됐든 간에 거기서는 움직일 수 있는 여신을 만들 수 있는 콜이 많은 건 사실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콜이 없는 틈새를 제가 이렇게 좀 공략을 해보려고 또 이렇게 가보잖아요. 또 막상 콜이 없습니다. 예. 뭘 탈라 그래도 콜이 없어요. 또. 뭐 추천가가 올라올 수도 있고 안 올라올 수도 있는데 요즘은 대부분 이랬든 저랬든 이코가로 올라오기 때문에. 그 다음에 로지 같은 경우는 언제나 뭐 제가 수준이 똑같다고 했잖아요. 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단가라든지 이런 게 똑같습니다. 뭐 경유가 하나 있다든지 한 50분 운행하면 5만원, 한 40분에서 45분 운행하면 4만원에서 45,000원. 그렇죠. 그래서 이제 콜을 요렇게 지켜보다 보니까, 예, 뭐 물론 이제 요런 콜 같은 경우, 뭐 고단가 콜은 맞아요. 이게 8만원까지 오르긴 올리는데, 티맵 대리로 올라온 거죠. 그런데 그 파주 다율동 같은 경우는 정말 아무것도 없는 곳이라서 상당히 위험도가 있어요. 이와 같이 어떠한 패턴이라는 거는 안정적인 거 원합니다. 요번에 어렵다 어렵다 했지만 어찌됐든 간에 제가 그 큰 틀을 보면 한 4일 정도 쉬고 일을 했었는데요. 특별하게 변한 그 매출은 없습니다. 깎인 매출은 별로 없어요. 예, 생각외로요. 왜 그러면 똑같은 패턴으로 다니니까. 그래서 언제나 여러분들한테 패턴을 강조하고요. 그 다음에 콜이 이제 프리콜 같은 경우는 그나마 추천가예요. 추천가인데 방금 올렸던 콜은 이제 보바스 병원이라고 상당히 이제 걸어가려면 시간이 멀고 국내동 쪽으로 걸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저쪽 그 위쪽 어디예요? 정자동 쪽에서 요 콜이 올라옵니다. 쪽 위쪽 정자동 있죠? 정자동 먹자. 정자동 서울감자탕 있는 곳이에요. 서현동 11분 정도 운행하는 콜은 맞는데 여기 율동에 가는 콜이에요. 제가 율동 같은 경우는 자주 안 갔는데 율동 같은 경우 콜 단가가 그나마 추천가가 나올 만한 곳이거든요. 그래서 율동에 올라가 봐요. 안 올라가 본 지가 오래돼서 서현역, 서현 일동 먹자에서도 좀 더 올라가야 되는 곳이 율동이죠. 그런데 율동도 콜값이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뭐 뒤도 안 돌아보고요. 여기서는 누리 2번이라는 버스가 있긴 있는데 그냥 지하철 타고요. 아, 지하철이래. <laughs> 여기 이제 카카오바이크가 있거든요. 지금 뭐 저기 세 번째 콜을 탔죠. 세 번째 콜 탔고 카카오바이크 타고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내려와요. 뒤도 안 돌아보고 카카오바이크 타는데 지금 시간적으로 딱 보면은 바로 서현역까지 9분 만에 내려옵니다. 그냥 9분 만에. 왜 그러냐면 이제 프로 배정권이 남아있었는데 여러분들 제가 이제 카카오 바이크 타는 시간하고 이제 비교를 하면 9분 만에 내려오고 그냥 죽으나 사나 메인 콜 포인트에 가야 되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어떠한 세컨 포인트 가서 하도 빨간 딱지를 못 보다 보니까 그걸 노리려다 보면 또 콜이 없습니다. 예, 신기할 정도로. 그렇기 때문에 처음 대리 기사를 시작하시는 분 아니면은 기존에도 하고 계신 분들 어렵다 어렵다 하지만 어찌됐든 간에 그 패턴대로 유지만 하신다 그러면 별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생각한 것이 차라리 뭐 3, 40분 운행하는 거 25,000포인트, 3만 포인트 탈 바에는 동네에서 동네 가는 삥바리를 타는 게 낫겠다. 그러다가 이제 왜 그러냐면 그 예전에 4단계 끝나자마자 콜이 많을 때는 제가 강남에서 벗어나지 않으면서 삥바리를 탄 적이 있어요. 콜이 많다고 생각할 때는 차라리 이제 그런 가성비 삥바리 콜을 타는 게 낫고요. 콜이 없다고 생각할 때는 단가가 괜찮은 콜을 타고선 멀리 널뛰게 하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분위기 파악이 정말 잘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laughs> 여기서도 소하동 31,200포인트 나쁘진 않아요. 솔직히 4만원 가까운 콜이고 이제 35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콜이기 나쁘진 않은데 언제나 이 분당에서는 요런 걸 빨간 딱지로 잡아버릇하니까 상당히 좀 어색한 부분이 없잖아 있어요. 여주역 5만원. 여주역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시간에 상당히 좀 리스크가 있죠. 11시 22분에 가면 일단 경강선이 끝나기 때문에 하동 24,000원 30분 정도 운행을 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어디냐면 광교 중에 호수공원 있는 데 있어요. 거기 이제 연화장 있는데 그쪽이거든요. 조금 위험성은 있죠. 광교 중에서도 경기대 후문이라는 요런 데는 콜포인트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움직여서 이 콜은 정말 좀 기가 막혔어요. 대흥동 가는데 29,000원. 적어도 요 콜은 이제 4만 원 이상은 떠줘야지 되죠. 착지는 괜찮더라도. 그래서 분당 정자동에 가는 콜이 또 하나 올라오더라고요. 여기 이제 거의 16,000원이, 16,000포인트니까 2만 원짜리죠. 차라리 요거 7, 8분 운행하면 되니까. 그래서 정자동에 또 들어가요. 들어가니까 뭐 영통이라든지 요런 거는 솔직히 나쁜 콜은 아니에요. 35,000원. 근데 거리가 되게 멀었고요. 그러니까 요즘은 20분 운행하면 2만 포인트짜리에서 25,000원짜리면 맞는 거라고 생각하시고 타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8월달 접어들면서 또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죠. 요즘 카카오 모빌리티가 매각을 하려다가 지금 매각을 일단 단시 중단을 시켰죠. 뉴스에 나왔더라고요. 뭐 그런 부분 여러 가지 뭐 복잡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지금 단가적으로는 아마 이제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남동구 서창동이라든지 인천 같은 경우는 보편적으로 4만 원에서 4만 포인트에서 4만 몇천 포인트 이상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여기도 굳이 갈 필요가 없다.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어요. 그 와중에 요것도 한 7분 정도 운행하는 콜이거든요. 미금역에 가는 콜인데 21,600포인트.
예, 요 정도면은 또 탈만하죠. 26,000, 7,000원 정도 되는 거니까. 요걸 타고 7분 운행하고 또 가요. 갔는데 이제 여기는 이제 미금역하고 가까운 곳이에요. 그리고 삥바리 콜을 탈 때는 언제나 콜 포인트로 가셔야 됩니다. 아까 율동 같은 경우는 단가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율동을 갔고, 율동 같은 경우는 한 번쯤 노려볼만 했는데 거기서도 역시 콜 가격이 안 좋아가지고 저는 서현역으로 내려왔을 뿐이고, 콜이 많다는 느낌이 있을 때는 삥바리 콜을 타도 돼요. 그런데 콜이 없다는 느낌이 있을 때는 아까도 강조하셨지만 좀 널뛰기 하는 4만원에서 5만원짜리 콜을 꼭 타주셔야 됩니다. 예, 그쵸. 그리고 이제 12시 16분, 분당 같은 경우 12시 반에서 1시 넘어가면 여기도 이제 콜이 사라지기 시작해요. 밖으로 빠져나가는 콜을 잡긴 잡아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뭐 청명역 같은 경우는 솔직히 3만원. 예, 괜찮아요. 나쁘진 않습니다. 왜 그러면 착지가 일단 좋으니까. 그런데 수원이라든지 동탄 같은 경우도 요즘 삼성이라는 대기업이 회식을 별로 안 하게 되면 콜값도 안 좋고 콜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그런 현상이 요즘 휴가철이기 때문에 그런지 일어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코로나가 좀 그 확진자가 좀 많아지다 보니까 대기업에서 그 다음에 그 회식을 좀 중지했다는 얘기도 좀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수원 같은 경우는 뭐 인계동 같은 경우 밤새 울려대긴 울려대요. 주말 같은 경우. 그런데 이제 저쪽 그 어디예요? 그 영통이라든지 동탄 가서 또 고생하신 분들이 또 생각으로 많더라고요. 동탄 같은 경우는 삼성이 많이 자주유지를 합니다. 근데 이제 안양역이거든요. 안양역 32,800포인트면 41,000원이면 일단 단가 괜찮아요. 뭐 착지 괜찮고. 그래서 이제 안양역으로 가게 되죠. 안양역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안양역 뒤에 떨어졌어요. 요것도 이제 콜 자체는 그나마 안양도 저번에 들어가 보니까 괜찮은 콜들이 많이 울리긴 울리더라고요. 우리가 얘기하는 추천가 콜이 가끔가다 보입니다. 정왕동 착지는 좋았는데 일단 단가는 별로였어요. 지금 벌써 이제 다섯 번째 콜을 탔고요. 다섯 번째 콜 타고 나서 이제 시간은 1시 11분 정도가 됐습니다. 11분 정도 됐는데 보통 2시 이전까지는 콜 단가가 괜찮은 콜들이 그나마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콜 단가가 별로 안 좋다고 내가 틈새를 노린다고 뭐 세컨 포인트나 서드 포인트 이렇게 가시잖아요. 그래도 다른 거 필요 없어요. 12시 넘어가면 그나마 콜이 뜰만한 곳으로 가셔야지만 뭐 추천가를 노리든 어떤 콜이든 노릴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한 달 동안 단가가 솔직히 20%가 떨어졌거든요. 우리가 이제 위양시 3동 가요. 3동. 3동 이제 추천가로 올렸고 요것도 20 몇 분 정도 운행하면 되거든요. 오늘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성비 콜을 되게 많이 타는 것 같아요. 20분에서 25분 운행하는 콜인데 보통 이제 매출적으로 따지면 35,000원에서 36,000원짜리 콜들을 되게 많이 탑니다. 그 다음에 3동 같은 경우는 요 밑에 위양역 요 중심으로 해서 지금 기사분들 몇 분 계신 데 있죠. 여기가 이제 기사분들은 별로, 별로 없고 그런 곳이에요. 근데 이제 요쪽은 이제 셔틀이 다닙니다. 셔틀. 안양까지 올라가고 수원까지 가는 셔틀이 아마도 있을 겁니다. 강남까지 가는 셔틀도 예전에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콜을 또 하나 잡아요. 들어가자마자.
소하동에 가는 콜인데 36,800포인트 추천가로 올라왔습니다. 예, 거짐 이제 46,000, 6, 7,000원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소하동도 거짐 28분에서 30분 내외로 운행하면 되고, 위양시 3동 같은 경우는 생각외로 로지부터 해서 콜들이 되게 많이 울렸어요. 거짐 이제 2시쯤 됐음에도 불구하고 콜들이 많이 울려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찍어 올려 보내드리고요. 그 다음에 소하동에 들어갔어요. 소하동 같은 경우 여기가 어디냐면 광명시 일직역하고 가까운 소하 2동인가 그랬을 거예요. 이마트 쪽이 아니라. 근데 들어가자마자 콜이 하나 올라왔는데 요 콜이라도 자꾸 나가야지 맞는 데예요. 여기 같은 경우는. 그런데 이제 제가 들어가자마자 콜을 바로 잡고 나가버릇하니까 좀 손해를 본 적이 많아서 한번 좀 기다려봐요. 사실은 기다려 볼 시간은 아니지만 2시 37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디 가서는 요런 분위기, 저기 가서는 요런 분위기, 그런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몸으로 체험을 하셔야 되는 거고, 여기 이제 본오동이 하나 올라옵니다. 3만 원인데 요 콜 같은 경우는 27분 정도 운행하면 돼요. 여기서 본오동 되게 가깝습니다. 생각외로 안산이. 안양에서도 안산이 생각외로 가까워요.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본오동은 둘째치고 안산 같은 경우 요즘 생각외로 좀 핫합니다. 왜 그러면 지금 떨어진 것은 본오동 쪽에서 맨 끝이거든요. 본오동도 콜이 울릴 수 있겠지만 이 안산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먹자들이 많이 형성이 돼 있어요. 그래도 이제 지금 시간이 3시 13분이기 때문에 갈 수 있는 곳은 어디죠? 예, 중앙역이라든지 사리골 참치골목밖에 없어요. 거기가 그나마 빠져나가는 콜도 있고 굵직한 콜도 있기 때문에 저는 킥보드 타고선 바로 그쪽으로 또 움직여요. 예. 제가 언제나 여러분들 이제 영상 계속 보셔서 알겠지만 그렇게 움직이면서 일을 하기 때문에 그나마 그러니까 매출이 20%, 그러니까 콜 하나당 20%에서 15%가 깎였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돼야죠? 내가 5콜 타던 거 6콜 타야 되는 거죠. 상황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메인 콜 포인트 가셔야 돼요. 예, 그거는 아직까지도 정답인 것 같아요. 요번 주말에 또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토요일부터 쉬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영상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요. 혹시나 콜마너, 아이콘, 그 다음에 로지, 예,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010-4257-5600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한번 전화하셔서 확인해 보신 다음에 준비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예, 광고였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들어간 곳이 어디냐? 예, 저기 사리골 참치골목 쪽으로 갔어요. 그런데 요콜이 올라오더라고요. 양산동은 병점역 바로 옆인데요. 저는 여기보다 거기서 집에 가는 게 훨씬 낫죠. 왜 그러냐면 버스가 일찍 나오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수원역이나 아니면 저쪽 망포 쪽으로 가가지고 지하철 타고 가는 게 빨라가지고 요콜을 또 탑니다. 요콜 역시도 한 40분 정도 소요됐던 것 같아요. 요콜이 제일 길었던 것 같아요. 오늘 타는데. 근데 말 그대로 삥바리를 탈지 어떤 콜을 탈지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언제나 몸으로 익혀두시면서, 그 다음에 매출이라는 건 거짓말 아니고 평균치를 찾게 되면 거기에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알파예요. 백지장 하나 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업을 하신다 그러면 또 멀리 보신다 그러면 언제나 리듬을 지키려고 하면 언제나 똑같은 시간에 출근을 하셔서 가능하면 똑같은 지역에서 스타트를 하세요. 스타트를 하시되 여기저기 다 가보셔야 되지만 그 패턴은 언제나 유지하시는 게 좋다. 그 이후에 평균 매출을 잡은 이후에 내가 가고 싶은 곳, 단가가 좋다든지 이럴 때는 팍팍 한번 또 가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런 식으로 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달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 역시도 많이 힘들었지만 결론치를 놓고 봤을 때 특별하게 매출에는 그렇게 월 매출로는 관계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역시도 언제나 요 패턴을 꼭 유지하시면서 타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제 영상은 참고를 하시면서 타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할 거고요. <laughs> 힘내라 힘이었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지금 말씀 나가고 있네요. 잘 보시고 또 깨달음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oney Valentino 그걸 바라지 않아 미로 안에 비친 나의 목을 졸라 내 인정을 원해 내 길을 기도 내 길을 걸어봤어 넌 아니 내 인연이 그 표정은 뭐니 내가 재벌이 되지 네가 아니 나를 봐 추월해가지 날 바라봤어 yeah. 노른자 위로 가 마치 calling 난 바래 더 balling life I wanna roll it ay. A lot of money 명예를 벌어 스텝 미치도록 느끼고 싶어 네 시선 yeah. 서울시티 달을 위를 보네. 어디를 봐도 아름다운 밤이네. 같은 날인데 다른 달을 보네. 오늘 다른.